억대로 버는 사람들 중에 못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지금 1조 자산을 가진 대부호라 할지라도 초창기에는 경험을 거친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항상 무언가를 팔고 있어요. 상품, 서비스, 컨텐츠 이런 걸 잘 파는 사람은 성공할 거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힘들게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인생은 세일즈다. 못 팔면 죽는다. 제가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이유입니다. 근데 이런 말을 하면 사람들은 가끔 불평을 하곤 해요. 다른 사람은 좋은 집안에 태어나서 얼굴도 잘생기고 능력도 출중해서 팔 게 많지만 전 가진 게 부족해서 팔 게 없어요. 인생이 공평하지는 않죠. 누군가는 지금 당장 팔 수 있는 재능과 능력이 뛰어나서 조금만 어필해도 사줄 사람이 넘치는 반면에 누군가는 수중에 가치 있는 것이 별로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없는 것에만 초점을 맞춰서 생각하고 말할수록 인생은 계속 꼬여갈 뿐이에요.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버리기 위해서 이 말을 반드시 곱씹어야 합니다. 내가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것을 끝장나게 판다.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출수록 결핍의식만 커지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가진 것을 남들에게 제대로 팔까? 이 질문을 수시로 던지고 깨달은 방법대로 실천해야 됩니다. 억대로 버는 사람들 중에 세일즈를 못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지금 1조 자산을 가진 대부호라 할지라도 초창기에는 자신에게 주어진 작은 물건부터 제대로 파는 경험을 거친 겁니다. 200개가 넘는 호텔 체인점을 갖고 있는 노르웨이 부호 페터 스토달렌의 이야기를 들려드려 볼게요. 그는 12살 어린 나이부터 동네 시장에서 장사를 했어요. 둥근 테이블 위에 딸기를 두고 판 거죠. 어린 그의 눈에는 시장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리고 자기보다 더 유리한 환경에서 딸기를 팔고 있는 사람들이 눈에 띄었죠. 시장에는 지붕이 있는 커다란 스탠드를 가진 딸기 판매상이 4명이나 있었어요. 어떤 사람은 캠핑카를 두고 꽃이나 과일 같은 거 이렇게 잡다하게 온갖 것들을 함께 팔았죠. 딸기는 하루 만에 팔지 못하면 물러 터져버리기 때문에 다음에는 팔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페트는 열심히 팔았지만 때때로 자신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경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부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아빠한테 자신이 가진 게 너무 초라하다고 불평불만합니다. 그때 페트의 아버지가 이런 말을 했어요. 너에게 하나 알려줄 게 있다. 너에게 있는 딸기를 팔아라. 딸기는 네가 지금 팔 수 있는 유일한 상품이니까. 페터는 아버지의 말을 마음에 새깁니다. 아버지는 식료품을 운영하는 사장이었고 언젠가 자신이 능력을 증명하면 아버지의 식료품도 물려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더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날부터 페터는 자신에게 유일한 상품인 그 딸기를 더 씩씩하게 팔게 됩니다. 잼을 만들고 싶으면 딸기 두 상자를 사세요. 그러면 덤으로 하나 더 드립니다. 여기 아주 싱싱하고 큰 최고의 딸기가 있어요. 이렇게 목청 높여서 사람들에게 딸기를 팔죠. 페터는 없는 것에만 초점을 맞췄던 그런 사고를 바꿔서 자신에게 있는 것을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팔지만을 고민했습니다. 이렇게 12살밖에 안 되는 어린 소년이 너무나 열심히 진지하게 딸기를 파니까 주변 경쟁자보다 4-5배나 더 많은 딸기를 팔기 시작했습니다. 대박이 터진 날에는 6,400상자나 팔아서 아버지의 식료품 두 곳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매상을 벌기도 했죠. 심지어 지역신문에는 이제 어린 페터한테 노르웨이 최고의 딸기 판매상 그런 칭호를 붙여줍니다. 페터는 전 세계에 200개 넘는 호텔을 만든 사람이에요. 근데도 지금 자신을 소개할 때마다 남들한테 딸기 판매상이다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합니다. 그 어린 나이에 딸기를 누구보다 잘 팔아내 자부심에서 기인한 거겠죠. 만약 수중에 가진 게 딸기밖에 없을지라도 미친 듯이 팔 수 있다면 세상은 여러분을 절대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반드시 딸기보다 더 부가가치가 높은 그런 물건을 팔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한테 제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생은 세일즈다. 내가 지금 당장 갖고 있는 것을 끝장나게 팔겠다. 이런 마음을 계속 갖추시고 열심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없는 것을 말하고 한탄하는 시류에 휩쓸리지 말고 가진 것을 멋지게 세일즈하는 독보적인 존재가 되시길 바랍니다.